어, 일단은 그 저희 플레이오프 딱 지고 나서 진짜 분위기 자체도 엄청 침울하고 저 혼자 약간 저도 많이 멘탈이 나가 있었는데 다 같이 잘 뭉치고 멘탈 잘 잡고 해서 이긴 경기라서 되게 값진 것 같아요. 일단 사실 그날 경기 딱 저희가 기세 잘 타고 했는데 사, 사경, 삼 경기에 딱 이슈가 터지면서 약간 저희 다 같이 집중력을 잃게 됐는데 약간 게임 피드백 문제보다는 저희끼리 약간 더 멘탈 잡고 열심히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됐었던 것 같아요. 팀원들은 모르겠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위에 상위권 두 팀이 제일 세다고 생각하고 그 약간 선발전에 있는 팀들은 저희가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나왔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약간 삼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이겨서 더 덤덤했었던 것 같아요. 올해 플레이오프까지 하면서 게임 하는데 부담이 있으면 안 된다고 딱 결론을 내렸거든요. 약간 제가 저 혼자한테. 약간 그래가지고 뭐 플레이에 대한 부담감은 그때부터 이미 없어진 것 같아요. 음, 공략을 했다기보다는 최소한 라인 주도권 안 뺏기면서 하면은 저희가 라인전에서 이기면서 약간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으로 상상하면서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. 자가격리가 되게 막막하긴 한데 음, 엄청난 계획은 없고 그래도 하루에 피폐해지지 않으려면은 하루에 운동 꼭 하면서 게임도 열심히 하고 그런 식으로만 생각하고 있어요. 저는 일단은 나라 음식보다는 그 음식 중에 맛있는 것들이 있는데 아, 저는 근데 웬만하면 다 잘 먹는 것 같아요. 일단 해외 팀들이 되게 유동적으로 잘 움직여가지고 그런 부분을 저희도 연습하면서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일단은 인터뷰에서 티에스 나이트 선수와 붙고 싶다고 얘기는 했는데 사실 모든 팀 미드 라이너 다 상대하면서 배우고 싶은 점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저는 플레이오프 끝나고 나서 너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약간 좋게 좋게 생각하면서 딱 넘기려고 했었는데 그 메시지 같은 거 팬분들이 엄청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약간 더더욱 힘을 잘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월즈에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